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연습문제 오 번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습문제 오 번서부터는 이제 이 백병동 화성학의 그 연습문제 틀, 어, 틀이 이제 제대로 나오게 되는 이제 첫 번째 연습문제입니다. 음, 앞으로는 이게 계속 요런 틀로 나올 거예요. 맨 처음에는 화성 분석이 나와요. 화성 분석이 나오는데 이 화성 분석을 할 때, 어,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여기 이제 작곡자 이름이고요. 뭐 당연한 얘기지만, 음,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이제 처음에 무슨 조인지 써주셔야 됩니다. 어, 여기 이제 C 메이저니까 뭐 요런 식으로 이제 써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C 메이저에서 이게 몇 도인가, 그럼 일 도죠. 일 도인데 이거는 뭐 스포를 좀 하자면, 네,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일 도예요. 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슈만이죠. 또 베토벤, 네, 아주 버금갈 정도로 위대하신 작곡가, 예, 슈만 선생님, 로베르트 슈만. 이 곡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점은 뭐냐면 여기 이런 식으로 동그라미가 쳐져 있는 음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 동그라미가 쳐져 있는 음들은 비화성음입니다. 비화성음. 비화성음, non-harmonic tone. 비화성음, 우리나라 말로는 화음 밖의 음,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비화성음은 여러분들이 아직 안 배우셨기 때문에 배울 때까지는 이렇게 동그라미를 쳐서 나옵니다. 그래서 화성 분석을 할 때는 이렇게 동그라미가 쳐져 있는 음들은 빼고서 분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곡은 B 마이너거나 샵이 두 개니까 D 메이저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 처음에 이제 이게 베이스가 B로 시작한 걸 보니까 B 마이너, 여기도 이제 B로 끝났죠? 그래서 B 마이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B 마이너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쓰셔도 되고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대문자에 M을 소문자로 쓸 수도 있고요. 그냥 이렇게 소문자 하나만 써주셔도 되고 소문자에다가 M 소문자 이렇게 써주셔도 되는데, 여기서 공통적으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렇게 세미콜론이 다 들어갔다는 거죠. 네, 세미콜론이 중요합니다. 세미콜론이 있어야 이것이 어떤 조다, 이것을 나타내는 거죠. 자, 그래서 맨 처음에 보면은 여기 있는 음들이 여기 동그라미 친 거 빼고는 다 C하고 레하고 파예요. 그래서 B 마이너에서 일 도가 되는 거죠. 자, 일 도, 마이너에서 일 도는 단삼화음이기 때문에 이렇게 소문자로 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마디는요, 두 번째 마디는 여기 동그라미 친 거 빼면은 다 미솔시입니다. 자, B 마이너에서 미솔시면은 사 도가 되겠죠. 사 도고요. 자, 여기, 여기는 다시 일 도가 됩니다. 여기 다시 이제 또 사 도가 되고요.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요건 이제 오 도네요. 자, 이렇게 오 도 같은 경우에는요, 이게 파고, 여기 이제 라에 샵이 붙잖아요. 여기도 라샵이고. 그래서 오 도 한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샵을 붙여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로마 숫자가 있고 그거의 오른쪽에 샵이나 플랫이나 내추럴이 있다면 베이스로부터 삼 도 위에 있는 음이 샵이라는 얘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돼 있다. 그럼 베이스로부터 삼 도 위에 있는 음이 내추럴이라는 거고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돼 있다. 그럼 베이스로부터 삼 도 위에 있는 음이 플랫이라는 거죠. 자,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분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쇼팽의 곡인데요. 쇼팽의 곡인데 이제 이 곡 같은 경우에는 B 플랫 메이저 아니면은 G 마이너겠죠. 근데 이거 맨 끝에 보니까 뭐 시작도 그렇고 B 플랫 메이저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걸 B 플랫 메이저로 하시고 B 플랫 메이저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B 플랫 이렇게만 쓰셔도 돼요. 근데 공통점은 여기가 다 세미콜론이 붙었다는 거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네, B 플랫 메이저 하고 얘는 일 도죠. 일 도. 그럼 여기는 뭐 일 도의 뭐 자리 바꿈이냐? 예, 일 도의 뭐 자리 바꿈. 아직 안 배웠지만 두 번째 자리 바꿈. 어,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 마디 전체가 그냥 시레파라는 뜻으로 그냥 해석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그냥 일 도. 어, 그 다음에 여기도 그냥 일 도. 자, 똑같은 일 도가 지속될 때는 이렇게 짝대기만 하나, 하이픈이라고 하죠. 짝대기만 하나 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얘는 오 도, 일 도, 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멘델스존의 곡이 있고, 바그너, 핸델, 뭐 이런 분들의 곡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어, 해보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곡이 있는데, 이 곡도 마찬가지. 이 곡은 이제, 어, E 플랫 메이저 아니면 C 마이너겠죠. 예, 제가 볼 때는 C, 이렇게 C 마이너 코드로 시작을 하니까 C 마이너가 되겠죠. 그래서 C 마이너의 일 도, 사 도. 그 다음에 여기는 오 도 하고 여기 내추럴. 요게 중요해요. 네, 요거 아주 중요합니다. 마이너에서 화성단음계를 쓰기 때문에 제칠음에 샵 붙이죠. 자, 이거는 이제 B에다가 샵을 붙이려고 봤더니 이렇게 예, 플랫이 이미 조표에 있어요. 그래서 내려줄 걸 안 내려주면 그게 올려주는 거랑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내추럴. 그래서 여기도 내추럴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멘델스존의 곡이 있어요. 자, 그 다음 드디어 이제 베이스 문제가 나왔어요. 자, 지난번에 베이스 문제 잘 푸는 방법, 소프라노 문제 잘 푸는 방법 나왔는데요. 어, 공부를 하셨는데요.
자, 여기를 보시면 이제 이 번호가 일단 맨 처음에 일 번은 화성 분석하는 문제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 번이 베이스 문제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이걸 이제 거꾸로 해서 삼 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 번이 있어요. 사 번, 외성에 내성 채우는 거. 그래서 이 사 번을 먼저 하고, 외성에 내성 채우는 문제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베이스 문제를 하고, 그 다음에 소프라노 문제를 하고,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베이스 문제, 다음 베이스 선율에 상 삼성을 붙여서 사성화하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그래서 요 베이스 문제를 한번, 음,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일단 이 베이스 문제는 여기에 있는 이것 자체로는 문제를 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별도의 오선지 노트를, 어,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자, 오선지 노트는요, 오선이 좀 큼지막하게 있는 큰 노트를 구입을 하셔야지, 뭐 중고등학생용 음악 노트 이런 걸로 해갖고 이렇게 왜 줄 이렇게 흐린 회색으로 이렇게 해갖고 <laughs> 좁게 오선돼 있는 그런, 음, 공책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오선지 노트는 좀 큼지막하고 줄도 선명한, 음, 그런 오선지 노트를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어, 이 베이스 문제를 풀기 위해서 공책을 하나 좀 하셔야 되겠는데요. 뭐 저는 여기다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오선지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오선지에다가 그 베이스 문제를 여기다 한번 그려볼게요. 네, 이렇게 이제 악보가 그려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일단 요게 이제 C 메이저잖아요. 그래서 여기 앞에다가 이제 C 메이저라고 씁니다. C 메이저. 자, 메이저 대문자이기 때문에 꼭지를 붙였죠. 여기다 요렇게. 그리고 요거를 화성 분석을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베이스 문제니까. 그리고 베이스 문제를 풀 때는 항상 왼쪽 위에다가 베이스라고 써주셔야 됩니다. 자, 요거는 일 도죠. 일 도, 그 다음에 솔이니까 오 도죠. 그 다음에 일 도, 그 다음에 사 도, 그리고 일 도, 오 도, 일 도. 항상 여러분들 일 도 앞에는 오 도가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요걸 베이스 문제를 풀 때 화음을 먼저 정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도미솔, 솔시레, 도미솔, 그 다음에 파라도, 또 도미솔, 솔시레, 도미솔. 요거 화음을 채워야 되는 거죠. 채울 때는 근음 중복이 가장 좋다고 했어요. 자, 일단요, 여기서 요거를 이제 해보시면 도가 있고 이게 도미솔이니까 이걸 쌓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떻게 하시든 그건 여러분 마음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거를 쌓는다고 하면요, 가장 스탠다드한 것이 도솔미도죠. 도솔미도 이런 거죠. 자, 요거를 피아노로 쳐보면 요렇게 됩니다. 자, 도솔미도예요. 자, 그리고 요렇게 할 수도 있고요. 또는 요거를 도, 도, 도도 했으니까 미하고 솔이 남았죠. 솔, 미 요렇게 할 수도 있어요. 자, 요렇게 분홍색으로 되어 있는 거 한번 쳐볼게요. 분홍색으로 되어 있는 거 도도 해서 아까 도솔미도는 굉장히 안정적이고 그렇죠. 근데 이거는 좀 더 이렇게, 이렇게 확산되는 느낌, 이렇게 뻗어나가는 느낌, 그런 느낌이 납니다. 뭐 그런 느낌이야 뭐 각자 다들 다를 테니까. 자, 그 다음에 요런 게 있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좀 더 벌릴 수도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요, 이번에는 뭐 색깔을 좀 바꿔볼까요? 뭐 초록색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초록색으로 도 한 다음에 이쪽에다 한번 그릴까요? 미 하고, 네, 여기다가 솔 하고 도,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할 수도 있어요. 자, 보통은 이렇게 파란색으로 된, 음, 것을 이제 스탠다드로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일단 파란 걸로 한번 해볼게요. 파란 걸로. 자, 그래서 이제 파란 걸로 하시는데, 여기 보면 이제 솔이니까 그 다음에가 공통음이 솔이잖아요. 솔시레니까. 그래서 공통음은 제자리에 머물게 합니다. 자, 공통음을 제자리에 머물게 할게요. 아, 이 받침대가 손에 딱 닿아가지고 영 글씨를 쓰기가 힘드네요. 그래서 조금 약간 위태위태하지만 좀 약간 받쳐놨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솔 요렇게 하시고요. 이제 뭐 보통 김성태 선생님 화성학에는 보면 이제 요렇게 같은 음을, 공통음을 제자리에 머물렀을 때 요런 식으로 처음에 이게 인식하기 좋게 이렇게 붙임줄을 붙여놓기도 합니다. 그냥 저는 안 붙일래요. 자, 그 다음에 솔이 두 개가 있으니까 시 하나, 레 하나 남았죠? 그래서 요렇게. 그래서 물론 베이스에 대해서 상삼성이 반진행하면 좋지만 여기서는 반진행을 할 자리는 아닌 거예요. 반진행을 할 때가 있고 안 할 때가 있고 그렇습니다. 왜냐면 여기서 반진행을 가면은 예를 들면은 도가 이제 레로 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에 그럼 도가 레로 갔다. 그럼 이 엘투에서 시를 써야 되는 건데 시를 어디다가 써요? 쓸 자리가 없어요.
그럼 이제 이럴 때, 이럴 때 이제 여기 도가 레로 가잖아요. 음, 그러면 테너에다 시를 써야 되는 거죠. 그쵸? 그리고 엘토는 솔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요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그냥 화성적 연결이 아니라 이거는 선율적 연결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네. 그게 또 더 멋있을 수도 있어요. 일단 맨 처음에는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이 안전빵, 안전빵인, 어, 이 화성적 연결을 위주로 해서 하는 게 좋습니다. 좀 더 익숙해지시면 그때 선율적 연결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또 이래요. 도에서 솔에서 도로 같은 자리로 또 왔죠. 이럴 때는 그냥 이거 그대로 여기다가 써주시면 돼요. 꿀팁이죠. 물론 더 음악적으로 이쁘게 하려면 이렇게 안 하는 것도 좋기는 한데 일단 처음에는 그렇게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맨 처음에 있던 거 그대로 또 썼어요. 도솔미도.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파라도잖아요. 파라도와 도미솔. 파라도와 도미솔은 도가 공통음이에요. 그래서 공통음 도가 여기 있죠. 이거, 이거는 물론 이쪽으로 내려가는 거니까 해당 사항 없고요. 공통음 도가 있으니까 이 도를 제자리에다가 이렇게 해주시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지금 현재 파 하나 도 하나 있으니까 파 하나 라 하나 남았네요. 그래서 뭐 간단하죠. 미는 파로 가고 솔은 라로 가고 이렇게 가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다시 이제 도미솔이에요. 아까도 마찬가지예요. 데칼코마니형으로 여기서 이렇게 왔다가 다시 또 이쪽으로 도, 돌아갔어요. 자, 요럴 때는 여기 있는 거 그대로 여기다 하시면 된다 그랬죠. 이게 처음이니까 그렇게 하는 거죠. 나중엔 좀 더 다이나믹하게, 어, 버라이어티하게 하면 더 좋죠. 그래서 도솔 미도를 다시 또 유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솔시레니까 앞에랑 똑같죠. 어, 솔솔 레 시. 뭐 앞에 이 부분이랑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도미솔이니까 다시 또 데칼코마니죠. 또 그 자리에 도솔. 자, 그리고요, 우리가 여기서 이거 보시면 이거 온음표는요, 온음표는 방향을, 이 이분음표나 사분음표나 뭐 이런 것들은 방향이 이렇게 되잖아요. 지금 제가 좀 약간 과장을 해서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데 온음표는 이렇게 그려야 됩니다. 그 이유가 있는데 이유까지 다 설명하기엔 시간적으로 좀 부족해서, 예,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것도 그릴 때 요렇게 그리면 좋겠습니다. 아유, 이게 평면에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세워놓고 아이패드를 세워놓고 쓰다 보니까 글씨가 좀 제 맘대로 안 되네요.
도솔 미도 미도 이렇게 됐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베이스 문제를 풀어봤어요. 여러분들 각자 한번 푸신 다음에 쳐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소프라노 문제 그리고 내성 푸는 문제 요것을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